19세기에 옥스퍼드 대학에서 종교학 시험이 있었는데 그 출제 문제가 어떤 문제냐 하면은 물을 포도주로 바꾼 예수님의 기적에 대해서 논하라. 이것이 그 출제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든 학생들이 열심히 답안지를 작성하고 있는데 유달리 한 학생은 멍 때리고 앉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시험관이 참다 못해서 그 학생을 꾸중했습니다. 넌 지금 답안지도 작성하지 않고 뭐하고 그러고 있느냐고. 그런데도 그 학생은 계속 멍 때리고 앉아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clears throat> 이제 시험 종료 시간을 한 2, 3분 남겨놨는데 그때 그 멍 때리고 앉아있던 학생이 달랑 한 줄을 적어서 제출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답안지가 옥스퍼드 대학 신학과 창립 이후에 전설이 되는 만점을 받은 거예요. 그 학생이 후에 영국의 3대 낭만파 시인 중에 한 사람인 조지 고든 바이런인 것입니다. <laughs> 대학의 모든 교수들을 감동시킨 그 답안은 어떤 것이었습니까? 한 줄 그 답안. 바로 이것입니다. 물이 그 주인을 만나 얼굴을 붉히더라. <laughs> 아주 재미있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이제 추석 맞이했습니다마는 <clears throat> 추석은 잔치집 아닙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이 예수님의 첫 번째 기적인 가나 결혼 잔치집의 이야기를 여러분과 나누려고 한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는 한마디로 잔치집과 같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죄인을 초대해온 잔치를 배설한 것과 같다, 그것입니다. 누가복음 14장 16절에 보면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배설하고 많은 사람을 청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주인은 우리 예수님을 말한 것인데, 예수님은 성대한 잔치를 마련해 놓고 오늘 또 죄인들을 부르시고 계신 것입니다. 예. 우리가 성경에 보면 잔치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만, 탕자가 회개하고 돌아올 때에 그 아버지가 아주 기뻐서 누가복음 15장 23절 24절에 보면 살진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면서 큰 잔치를 배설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clears throat> 마태복음 9장 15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하셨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는 동안에는 슬퍼할 수가 있겠느냐. 우리 예수님은 신랑 되신 예수님, 우리는 예수님의 신부인데, 여러분 인생의 가장 큰 행복은 혼인집입니다. 혼인집에는 슬픔과 불행이 전혀 근심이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수님과 같이 사는 생활이 바로 이와 같다고 하는 이야기인 것이죠. 그런데 이 잔치집에는 몇 가지 특색이 있습니다. 첫째는 잔치집에는 뭐니 뭐니 손님이 많아야 돼요. 네. 손님이 적은 잔치집은 어딘지 쓸쓸하고 한산해 보이지 않습니까? 손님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 집의 인심과 명망이 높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몰려드는 잔치집이라야 활기가 솟고 잔치집의 흥도 무르익은 것입니다. 잔치집은 음식이 또 풍성해야 합니다. 예. 사람 많이 초대해 놓고 음식이 모자라면 그 큰 낭비지 않겠습니까? 예. 잔치집에 초대받는 모든 사람들 흡족히 먹고 남을 만한 음식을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런가 하면은 잔치집에는 기쁨이 충만해야 합니다. 웃음소리와 즐거운 노래소리와 흥겨운 대화로 충만한 곳이 바로 잔치집인 것입니다. 여기에는 슬픔과 고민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예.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은 이 가나 혼인집에 잔치가 한참 무르익은데 손님이 너무 많이 포도주가 떨어진 것입니다. 예. 그러니 그 잔치집은 그 주인은 한순간에 근심과 걱정에 사로잡힐 수밖에 없지요. 예. 그런데 그 집에 누가 초대됐습니까? 우리 예수님이 초대됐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대접하고 예수님께 어려운 사정을 진언하고 예수님 말씀을 순종했습니다.
그러자 물이 아주 맛있는 포도주가 되는 축복을 받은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교회도 성령이 역사할 때 이와 같이 기쁨이 오지만 성령이 떠나고 은혜가 떨어지면 그런 살풍경이 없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항상 잔치집 같아야 된 거예요. 우리 기독교는 변화를 시키는 역사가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물이 변화된 사건이 여러 군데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출애굽기 7장 17절 이하의 기록된 걸 보면은 율법의 대표자였던 모세가 바로 왕 앞에 가서 하나님의 권능을 보여주는 최초의 이적이 뭐냐면은 나일강물을 피로 변하게 하는 역사였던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또 출애굽기 15장 23절에서 25절에 보면 마라의 쓴물이 마시지 못했을 때 백성들이 원망하고 한탄할 때에 모세가 나무를 꺾어서 그 물에 던지니 그 말이에요. 그 쓴물이 단물로 변했습니다. 그 나무는 십자가입니다. 예. 쓴물과 같은 인생, 십자가가 세워지면 단물과 같은 인생이 되는 거예요. 열왕기하 2장 19절 이하에 보면 그 물을 마시기만 하면 사람은 물론이요 동물까지도 낙태를 하고 나무는 열매를 맺지 못했는데 그 나쁜 물을 엘리사 선지자가 고쳐내어서 그래서 생명의 물로 바꿔지는 역사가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도 오늘 물로서 포도주가 되게 하는 변화를 일으키신 것입니다. 그럼 물이 포도주로 이제 변화가 되었을 때에 그 물이 포도주가 된 결과는 어떻습니까? 색깔이 변한 거예요. 물은 색깔이 없이 투명하지만 포도주가 되는 순간에 아름다운 진홍빛이 되지 않습니까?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는 사람은 얼굴 모양까지 안색까지 변화가 돼버린 거예요. 예, 참 예수 믿는 사람들의 얼굴을 보면은 뭔가 달라요. 예.
제가 기쁨이 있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어느 식당에 들어갔는데, 아니 저를 보고 <laughs> 목사님이 아니냐고 그런 이야기 한단 말이에요. 근데 사실 기뻤어요. 네. 또 어느 그 비행장에 가서 티켓 하는데 그 티켓 하는 그 사람이 혹시 목사님 아닙니까? 뭐 물어본 거예요. 그런 이야기를 목사님이 아닙니까? 뭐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 사실은 굉장히, 아, 나한테서 목사 냄새가 난 모양이구나. 목사의 모습이 보인 모양이라. <laughs> 그런 생각을 하면 저도 모르게 굉장한 어떤 뭐랄까요, 마음속에 기쁨이 솟아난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물이 포도주가 되면 위치가 변화돼 버립니다. 원래 그 물은 밖에 손발을 씻는 돈 항아리에 담겨진 물이었는데 그 포도주가 되니까 귀빈들의 상에 오르는 완전히 달라진, 위치가 완전히 달라진 그런 그 입장이 됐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거듭난 사람들은 지난날에 비천하고 존재 없는 사람들이었지만은 이제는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로 신분이 올라가서 역사적인 인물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사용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물이 포도주가 되면 맛이 변화돼요. 아무 맛이 없는 무맛인 물이 포도주가 되는 후로부터 아주 맛있고 향기로운 귀한 음료가 된 것입니다. 그래요. 예수 믿기 전에 생활은 아무런 맛도 없이 싱거운 인생이었습니다마는 예수 믿고 나면 인생의 맛이 달라져 버린 거예요. 예? 찬송할 맛, 기도할 맛, 전도할 맛, 민족과 국가를 위해서 가볍게 살 맛이 솟구쳐 오는 것입니다. 물이 포도주가 되면 가치가 변화되어 버려요. 전에는 물 같은 것은 별로 값이 안 나서 요새는 물론 이제 공해가 심해서 <laughs> 생수도 값이 많이 나갑니다만은 예수님 당시 때는 물은 뭐 그렇게 돈 주고 사는 것은 아니었으니까요. 그런데 그 물이 훌륭한 포도주가 된 후로는 엄청나게 가치가 달라진 걸 아니겠습니다. 예수 믿으면 지난날에 쓸모없이 세상에 버려진 것 같았던 우리가 귀하게 값이 나가는 성도, 주의 종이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우리는 예수를 믿으면 변화가 됩니다. 우편 강도는 예수님을 영접하는 순간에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완전한 정말로 지옥에 떨어질 사람이 천국으로 올라가는 변화를 받은 거 아니겠습니까? 사마리아 여인이 수가성 우물가에서 예수님 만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자기의 모든 죄를 고백하게 되고 심령과 인격이 변화되어서 사마리아 성에 들어가서 놀라운 복음을 전하는 전도부인이 됐지 않습니까? 시몬 베드로는 무식한 천한 갈릴리의 어부였습니다. 예. 고기 잡고 그렇게 살아갔는데 구주이신 예수님 만나서 큰 변화를 받았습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했습니다. 예. 그가 마침내 예수님의 수제자가 되고 천국 열쇠를 받아 지상에서 놀라운 성령의 열매를 맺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핍박자 바울은 어땠습니까? 잔인한 기독교도의 박해자로서 기독교인들이 사울이를 이름만 들어도 몸서리 쳤는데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완전히 변화되었습니다. 그 후로 사람들은 흔히 제2의 그리스도라고 추정할 만큼 위대한 업적을 남긴 복음의 사도 바울이 된 것 아니겠습니까? 어거스틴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제불능의 불량배의 생활을 했는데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후로, 물론 그의 어머니 모니카의 그 눈물의 기도가 씨앗이 됐습니다마는 그 어거스틴이 예수를 영접한 후로 완전히 변화를 받아서 우리 기독교에 있어서의 유명한 중세 신학자가 되었고, 그 어거스틴의 신학은 지금도 신학에 영향을 줄 뿐만 아니라 세계의 성인이 되었어요. 성자가 된 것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진정으로 이 추석의 잔칫날에 <laughs> 우리 가족들이 말이죠. 예수 안 믿는 가족이 예수를 만남으로 말미암아 큰 변화를 받아서, 정말로, 인생의 가치가 달라지는, 우리가 지옥으로 떨어질 그 영혼이 천국으로 구원받는 영혼이 되는 놀라운, 가나 혼인집의 잔치가 이번 추석에 우리의 잔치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